저희가 이번에 다섯 번째 아이디에스에 참석을 하는데요. 어, 지난번 아이디에스에서는 intraoral 스캐너 그 프로토타입을 선보였었는데 많은 분들의 이제 기대를 그 모았었습니다. 근데 하지만 또 일부 분들 중에서는 과연, 어, 해외 이런 좋은 제품들하고 경쟁할 수 있는 수준의 그 intraoral 스캐너가 메디트에서 나올까라는 이제 우려를 하시는 분들도 계셨었는데, 저희가, 어, 아주 자신 있게, 어, 세계의 어떤 제품과 비교해서도, 어, 성능이 우수한 이런 제품을 가지고 나오게 돼가지고 너무 기쁘고요. 또 때마침 세계적인 임플란트 회사인 스트라우만하고도 그 파트너십 press release를 하게 돼가지고 또 굉장히 기쁜 전시회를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예, 저희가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그, 어, 말레이시아에서 하는 그 Straumann, 어, private 이벤트에 초청을 받아서 갔는데, 어, 거기에 사장님하고 우연하게 또 이렇게, 어, 이야기를 나누다가, 어, 파트너십을 아이디에스를 앞두고 우리, 어, 같이 디지털 dentistry에도 좋은, 어, 파트너 관계를 맺어보자라는 그런 제안을 해주셔가지고 저희도 흔쾌히, 어, 응해서 짧은 시간 안에 좋은 결과를 맺게 돼가지고 즐겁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 어, i500 버전 투 소프트웨어를 출시를 했는데 한 이제 몇 주 된 것 같습니다. 그 버전 투 소프트웨어의 반응이 너무나 좋고요. 어, 정밀도나, 어, 속도나 여러 가지 기능 면에서, 어, 어느 제품보다도, 예, 뛰어나다라는 그런 반응들을 보고 있습니다. 예. 저희는 그 dental 시장에서 앞으로의 비전은 같이 성장한다. 네. 어, 어느 한 회사도 디지털 dentistry 영역에서 다 할 수는 없다. 결국 여러 회사들 각자 가지고 있는 장점을, 어, 바탕으로 해서 좋은 제품을 만든 회사들과 또 좋은 mindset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결국 협력을 해서 같이 커나가는 것이, 어, industry를 위해서도 좋고 결국 소비자들, 치과업에 종사하는 소비자들한테도 좋은 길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이런 그 흐름이 오픈되어 있고, 어, 파트너십 협력하고 하는, 어, 형태로 되는 것은 굉장히 긍정적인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요번에 그 랩 스캐너요, 그러니까 tabletop 스캐너의 소프트웨어의 그 preview를, 어, 보여드리는데요. 어, 그동안 저희가 intraoral 스캐너를 개발하느라고, 어, tabletop 스캐너의 소프트웨어 부분에 있어서, 어, 업데이트가 조금 늦어진 면이 있는데, 다행스러운 거는 아이오백을 개발하면서 굉장히 많은 소프트웨어 기술들이, 어, 발전이 됐고요. 그 발전된 기술이, 어, 저희의 그 T 시리즈 어, tabletop 스캐너에 적용되고 있는 그런 거고, 아마도 오월 말 정도에는 정식 버전이 출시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